오 구 왼쪽에 떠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근처 담장 밖으로.
풀카운트 승부. 육 구 맞이하는 오지환 때렸어요. 오른쪽에 높은 포물선.
클럽도 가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낮은 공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쪽이에요. 뒤로 갑니다.
어, 꽤 멀리 가요.
멀리 가요.
꽤 멀리 가요.
멀리 갑니다. 담장을 넘습니다.
이 구째 걷어올렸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어, 멀리 가요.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중견수 뒤쪽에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오지환 선수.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 멀리 갑니다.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글러브 가장 유력한 두 선수 오지환과 박성환이 오늘 맞대결 펼칩니다.
아, 잘 맞았는데요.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담장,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오지환
툭 갖다 맞춥니다. 멀리 가는 타구 왼쪽 좌익수 넘어갔어요. 오지환.
바깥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방면입니다. 좌익수 좌측 담장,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오, 넘어갔어요.
좌측 담장.
때립니다. 오지환의 타구 다시 왼쪽으로 비행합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어, 멀리 가요.
서고 있습니다. 몸쪽공 걷어냈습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가는데요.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경기 원점.
없는 거죠.
네.
넘어갔어요.
오른쪽으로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이 구째 잘 받아 때렸습니다. 멀찍이 가는 타구 우중간 코스 갑니다.
아, 큰데요.
멀리 담장 넘어갔어요.
어, 넘어갔어요.
걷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지나 담장을 넘깁니다.
밀어친 타구 오른쪽 갑니다. 좌익수 담장 쪽 넘어갑니다. 오지환.
지난 화요일 경기에서 보여줬고 오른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어, 또 넘어갔어요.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밀어냅니다. 왼쪽으로 날아갑니다.
아, 갔어요, 지금.
좌익수 지나 담장 넘어갑니다. 이
중요한 승부. 초구를 걷어올렸습니다. 뻗어갑니다.
아, 커요.
계속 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어, 커요.
담장 바깥에 바깥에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
넘어갔어요.
이 말.